클러키 레스토랑에 어서와. 나의 새로운 친구들, 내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었어.
나 방금 엄청 끔찍한 악몽을 꿨어.
너도? 나도 무슨 이상한 레스토랑 같은 데 있었는데 거기에
엄청 큰 닭이! 뭐야? 여기가 어디야?
그게 단지 그냥 꿈이 아니었나 봐.
안녕 얘들아. 너흰 클러키 레스토랑의 새 멤버들이야.
아까 꿈에 나왔던 그 닭이잖아.
이거 너무 소름 끼치는데?
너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클러키 레스토랑의 팀원이 되기 위해 이 자리에 오게 된 거야. 알다시피 클러키 가족은 수가 굉장히 많아. 예를 들면 잭슨 자칼도 있고 루퍼스 리빗, 볼라 프린스, 바니 비버턴도 있지. 더 있을 수도 있고 누가 알겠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쟤들이 자기들 버전의 스마일링 크리터스 같은 거야.
맞아 친구들, 이 화려한 캐릭터들이 클러키 레스토랑을 특별하게 해주는 거야. 거기에 더해서 우리의 맛있는 올모스트 치킨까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좀 먹어볼래?
우!
와우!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먹자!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왜냐하면 그 올모스트 치킨이 너희가 클러키 레스토랑의 가족이 될 수 있게 도와줄 거거든. 바로 거기 있는 그 치킨이 너희를 변신시킬 거야.
뭐라고?
너희는 우리의 새 마스코트가 될 거야. 너희가 지금 먹고 있는 올모스트 치킨에는 아주 비밀스러운 소스가 들어있지. 이 소스는 엄청 맛있으면서도 너희의 DNA에 오랫동안 남는 영향력을 발휘할 거야. 절대 아프진 않을 거야. 맹세할게. <laughs> 제가 그냥 오버하고 있는 거라니까. 와, 엄청 재밌어 보이지 않아? 너도 저렇게 될 거야. 몇 분만 기다리면 클러키의 가족이 되는 거지. 맛있게 먹어.
그만 먹어, 도그데이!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저 괴물들처럼 되고 싶진 않다고. 우리는 이미 괴물이잖아.
여기 어디 분명 출구가 있을 거야. 그렇지?
얘들아, 나 기분이 좀 안 좋아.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laughs>
도그데이, 변하면 안 돼.
맙소사! 나 쟤네들처럼 됐어. 벌써 변하고 있는 중이라고!
남은 우리들마저 변하기 전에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해. 흩어지자, 얘들아.
좋아, 나갈 방법을 찾자. 아니면 저 사악한 닥터를 죄다 뽑아버리던지.
아하, 제발 잠기지 않았길.
빨리 퇴근하려고? 하, 꿈 깨시지.
잠겼잖아. 아, 이런, 부수고 나갈 수 있을까? 내가 가볍긴 하지만 시도는 해볼 수 있지. 오, 안 돼. 나한테도 일어나고 있어. 저 징그러운 마스코트 중 하나가 되고 말 거야. 으아! 나갈 수 있는 다른 길을 찾아야겠어.
여긴 대체 뭐야? 이 주변에는 출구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이 바보 같은 식물들 같으니라고. 오, 안 돼. 느낌이 와. 막을 수가 없어. 으아! 어? 내가 개구리가 되어가고 있잖아. 이거 끝이 좋을 것 같지 않은데?
너희 모두 시간이 다 되어가는 것 같구나. 나한테는 좋은 소식이고 너희한테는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겠네.
멍청한 닭대가리 같으니 널 잡고 말 거야! 으아! 대체 저놈이 어디에? 아하! 저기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하! 열쇠를 찾아야 하네. 너 그 안에 있는 거 알아? 당장 나와서 나랑 맞서 싸워! 너 겁쟁이지, 치킨!
<laughs> 어림도 없지. 네가 먼저 날 잡을 수 있다면 모를까?
그렇게 말한다면야?
하하하, 네겐 시간이 별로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이쪽에도 출구는 없어. 당황스럽네. 여기 출구가 없는 건 아닌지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하는데.
뭐야? 길이 없어졌잖아. 나 방금 여기로 들어왔는데 대체 뭐야?
미안한데 공주님, 여기는 공사 중이라서 말이야.
아직도 출구가 보이지 않네. 다른 친구들은 나보다 운이 좋았어야 할 텐데. 으아! 여기 들어왔던 사람들의 맛이 전부 느껴지잖아. 잠깐만, 저건 뭐지? 오, 안 돼. 생긴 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와, 안 되겠어. 이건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저 기름에 닿으면 산채로 튀겨지고 말 거야. 잠깐, 열쇠잖아. 아, 진짜 내가 이걸 해야 하는 거야? 좋았어. 거의 다 왔어. 하나만 더 가면 돼. 으아! 여기 있었구나. 나 예쁘니. 내가 널 손에 넣으려고 얼마나 애썼는지 모를 거야.
넌 여기서 절대 빠져나갈 수 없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는 거야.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친구들이랑 나는 여기서 탈출할 거야. 두고 봐. 저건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은데. 넌 곧 알게 될 거야. 엥? 와우, 이거 꽤 유용할 것 같은데. 하이야! 안 돼! 썩 좋아 보이진 않네. 어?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 거지? 어? 어쩌면 출구를 알려줄지도 몰라.
헤엄쳐, 캣냅! 헤엄쳐야 해! 으아! 날 놔줘! 안 돼! 또 변신이 일어나고 있어! 안 돼! 어우! 개굴! 뭐야?
이제 너무 늦었어. 하지만 걱정은 하지 마. 너희는 우리의 자매 지점이나 마찬가지니까. 비위생적이니까 우선 건강검진부터 받아야겠지. <laughs>
너희도 다 완전히 변한 거야?
안타깝게도 그래. 하지만 내가 이걸 찾았어.
이걸 어디다 써야 하는지 알아? 날 따라와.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해. 우리가 꿈에서 본 그 닭이 나올 거야.
쉽게 쓰러지지 않을 거야.
최대한 맞서 싸워야 해.
인상적인데 정말 포기를 모르는구나. 안타까워. 너희가 클러키의 가족이 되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야. 너희가 자진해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겠다면 너희를 죽이고 새로운 실험체 셋을 데려와야겠지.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치진 않을 거야. 우릴 원래대로 돌려놓고 집으로 보내줘, 당장!
치료제가 있어. 내 사무실 안에. 저쪽이야. 가.
저기?
맞아. 나도 알아. 난 너희 상대가 안 돼. 그러니까 제발 살려줘.
좋아, 내가 길을 안내할게.
좋은 생각이야.
어디 있는 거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laughs> 내가 말했잖아. 아무도 클러키 레스토랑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고 말이야. <laughs>
으아!
우와, 안 돼. 눈 뜨고 못 보겠어.
이게 대체 무슨 일인 거야? 뭔가 잘못되고 있어. 내 안에 뭔가가 바뀌고 있어. 으아!
캣냅이 이상해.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부바.
나도 몰라. 보라색 괴 생명체로 변신 중이야. 어, 안 돼. 도망쳐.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 으아! 캣냅! 아! <laughs> 오드월드에 온 걸 환영해. 스마일링 크리터스.
상황이 매우 안 좋아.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캣냅이 왜 저 모습이 됐는지 몰라도 머리가 엉망이 된 것 같아. 이리 돌아와!
<laughs> 게임을 시작해보자고. 캣냅, 시간재기 시작한다.
이러다 따라잡히겠어.
도망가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얘들아, 빨리 가자. 응, 나도 들여보내줘. 이런 허접한 문으로 오래 버티지 못할걸?
캣냅 말이 맞아. 다른 출구를 찾지 못하면 우린 여기서 끝이야.
근데 얘들아, 여긴 어디지?
<laughs>
얘들아.
여기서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우릴 잡아먹지 마!
어떻게 해서든 이 문을 부수고 들어가면 너희들은 모두 다 죽는 거야. 밖에 있는 저 녀석의 목소리 어디서 들어봤는데? 한번 맞춰볼까? 네 친구지?
원래는 그랬는데 머릿속에 뭐가 들어갔는지 정신이 이상해졌어.
예상했듯이 네 친구는 내 세상의 레인보우 프렌즈로 변신했고 나머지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어쩔 수 없이 변신하게 돼. 그게 싫으면 집으로 돌아가. 근데 그러려면 이 5단계에서 살아남아야만 해. 마지막 단계는 나한테도 생소해. 아직 마지막 단계에서 살아남아서 말해준 사람이 없거든. 이 고약한 크리터스! 변신한 이 새로운 가느다란 몸이 쓸모가 있겠는데? <laughs> 천재 대 천재로 말해보자. 우릴 도울 방법이 있는 거야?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난 아! 당장 그 손 놓지 못해. 으아! 으아!
이런, 캣냅이 여길 들어온다면.
우린 여기서 나가야겠지.
Go go go! 으아! 날 영원히 따돌리지 못해!
레드의 말이 맞길 바라자.
널 구하러 다시 올게, 캣냅! 문이 너무 많아. 이곳은 어디지?
우와! 얘들아, 내 몸이 이럴 수가.
바비, 괜찮아?
전혀 괜찮아 보이지 않아.
내 안에 뭔가가 너무 아파. 제발 도와줘. 잠깐, 이게 무슨 일이지?
오, 맙소사, 바비! 뛰어!
부바, 이쪽이야. 우리는 바비를 잃은 걸까? 잠깐, 쟨 누구야? 이봐요, 넌 누구야? 우릴 도와줘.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분명히 여기 누가 있었는데.
나가는 길이 어딘가 또 있을 거야. 저기 엘리베이터다! 전속력으로 달려가!
그래! 부바, 도와줘!
피키피기! 안 돼!
바비, 날 놔줘! 원래 너로 돌아와! 바비가 원하지 않는 것 같네.
어딜 가든 너무 소름 끼쳐.
잠깐, 왠지 내가 나가는 길을 알 것 같아.
피기? 너 갑자기 이상해진 것 같아.
그 사람 말이 맞아. 여기에 바로 저게 날 계속 부르고 있어.
피키피기, 너 뭐 하는 거야?
나는 이게 필요해. 그게.
너 괜찮은 거야?
<laughs> 그냥 나는 원래 피기야.
이런, 너까지 이러지 마. 피기한테서 도망가야 돼. 어딘가 문이 있을 텐데. 저기 있다. 잘만 하면.
<laughs> 잘 가렴, 친구야.
아, 계속 도망가야 돼.
허허허. 이런, 천만 다행이다. 부탁해요, 경찰관님. 안에 절 죽이려는 녀석이 있어요. 여기서 도망가게 해주세요. 어, 그러셔? 저리 가! 으아!
오, 세상에! 피기네! 빨리 타! 어서!
피키피키, 구해주지 못해 미안해. 잠깐, 저게 누구더라?
정말 죽을 뻔했어. 연락할 가족은 있니?
실은 그게 전 고아... 이런, 나도 옮았나봐. 이럴 수가. 으아! 안 돼! 으아!
잠깐! 베리 경찰?
그래, 맞아. 이제 내 말대로 해. 내 말을 들어야만 해.
으아!
원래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돼. 반드시 집에 가야 한다고. 내가 괴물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친구들을 대신해서 복수해줄 거야. 그 전에 일단 뭐 좀 먹어야겠어. 치킨. 잠깐만, 여기가 그 신비로운 최후의 단계인가? 이게 뭐지? 우리가 돌아왔다. 잠깐만 기다려. 나도 니들처럼 됐어. 보이지? 아, 우리 중 제일 형편없는 모습으로 변했군. 그럼 우리 모두 여기에 갇혀버린 거군. 아닐지도. 여긴 우리가 집에 갈 수 있는 최후의 장벽이야. 단지 문이 잠겨져 있을 뿐.
그렇다면 뭘 꿈을 대고 있어? 아!
얘들아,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이런 이런 이런, 여기 좀 봐봐. 신입 직원들이 드디어 훈련을 받으러 왔군.
잠깐! 지금까지 계속 우릴 감시하고 있었지. 넌 누구야?
안내문 안 읽었어? 난 클러키고 너희들은 클러키 가족의 새 멤버들이야.
헛소리하지 마! 저리 비켜! 우린 집으로 갈 거야!
여기가 너희들의 새 집이다. 환영한다, 클러키 가족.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야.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줘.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자. 안녕.